완전 다르지.
그래서 뭐 먹었냐고.
나 도시락 먹었어.
무슨 도시락?
읽어줄게요.
아니 그냥 대충 얘기해주면 안 돼?
오늘은 <laughs> 오늘은 뭐, 뭐 먹었냐면 포크 안심 숙주볶음을 먹었다.
그 정도로 궁금하진 않는데. 아, 맛있었겠다.
맛이 없었다.
<laughs> 그 안심도 형제 가족이 있었겠지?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아, 그냥 요즘 감수성이 풍부해졌어.
<laughs> <laughs> 지졌다. 오늘 뭐 드셨어요?
나이를 한 살 먹었다. 나의 물. 어, 육십사 퍼센트 됐다.
똥컴.
맞긴 해. 새로 사야 돼. 컴망에서 새로 사야지.
어, 진짜? 악녀로 사주세요. 아, 아, 네, 저 컴망이에요.
님 컴망이죠? 어, 추천이랑 악녀하면 됨?
아, 근데 본인도 컴망 아니세요?
잘렸어. 컴망 사장님, 이 자리를 빌어서 컴망 사장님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하겠습니다. 컴망 사장님, 저 진짜 잘 팔 자신 있습니다.
아!
저 한 번만 믿고 다시 광고 주시면 열심히 한번 팔아보겠습니다. 진짜요. 컴망 사장님 보고 계세요?
아.
저희 친했잖아요.
<laughs> 저 친했잖아요. 민망하게 컴퓨터에서 사, 컴퓨터 사라.
메시지 보내지. 추천인 핑맨은 없나요? 픽, 핑맨님 추천받고 컴퓨터 샀는데.
<clears throat> 어, 어, 뭐라고?
컴망 망해라. <clears throat>
<laughs> 뭐, 뭐라고?
뭐가?
어, 아니?
컴망 짜, 컴퓨터는 컴망왕.
아, <laughs> 또라이인가 봐.
역시 컴망이 최고지.
어? <laughs> 어? 어? 사장님한테 바로 연락해.
사장님 대가리 받겠습니다.
우리 그 뭐야 배그 조금 하다가 사람 더 부를까요?
음. 어? 나 친구 생긴다.
아니야, 다 리타임. 리타 너블. <laughs>
아니, 다 리타는 다 리타임. 리, 너브리도 리타고 리타도 너브리?
리타 같은 너블임.
아, 그냥 너, 너브리도 리타라고 저장해놨구나.
<laughs>
방에서 신나서 이해거리는데?
이게 은이겠지. 은 왜 안 읽어? <laughs>
아, 그러네. 이혜은이네. 나 악녀님 이름 저장 그렇게 해놨는데.
뭐라고?
우주 최강 이혜은 꽃길만 걷자.
왜 그렇게 주장하셨는데요?
얘기해?
어, 얘기해? <laughs> 어, 나 당당해! 나 <laughs> 얘기해!
얘기해, 진짜 얘기해?
니 원나나 니가 얘기해.
아니야, 미안.
<laughs> 근데 핑민님은 우결할 생각 없어요?
팔십칠.
그래도 요즘 우결이 좀 붐이잖아.
우결 생각 없는데? 우결이 유행이라고 할 필요는 없지 않나?
아, 그건 맞는데, 그러니까 아, 물어본 거지 물어보지도 못해?
아, 그치. 말아, 물어봐.
진짜 어이없어.
살살 물어봐.
방금 물어봤잖아!
미안해. 다, 다시 물어봐. 다시 물어봐줘.
<laughs> 우결할 생각 없어. 아이 싫어, 짜증나. <laughs> 안 걸 거야. 뭐 안 걸 거야. <laughs> 아이 짜증나.
아, 왜 다시 물어봐줘, 빨리.
아 싫어. <laughs> 안 물어볼 거야.
아, 물어봐줘.
아 싫어, 안 물어봐.
아, 빨리 대답할 준비하고 있어, 지금.
아 됐어. 아 아니야.
마음의 준비 중. 마음의 준비 중.
아, 안 들을래.
나 지금 심호흡 한번 세 번 할게.
아 그, 그냥 힘내고 화이팅해.
아, 왜 힘을 내?
아 됐어.
어디서 힘내, 갑자기.
아 똥 쌀 때 힘내 그러면.
갑자기? 야, 이 새끼야, 똥 얘기 좀 그만하라고! 제발. 그만해줘, 제발. 나 이미지 바꾸고 싶어.
글렀다고 생각을 안 해요?
늘 노력 중이야.
아.
근데 난 안 하는데 주변에서 자꾸 해. 내가 열심히 잘못 살았나 봐.
<laughs>
나 다시 물어봐줘, 빨리.
이거 우결할 생각 없어요?
응이기기기.
짜증나 진짜! 왜 열심히 뭐 무슨 대답할 시간인데 진짜 어이없어. 님 너구리 같아요.
아, 말이 심하네.
<laughs> 진짜 너 너구리 같아요 진짜로.
아니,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데. 뭔가 너 박리타 같아.
아, <laughs> 어, 해보자 이거야? <laughs>
우주 최강 이혜은 왜 그렇게 설정했는 줄 알아요? 그 이분이 삐지셨거든요.
응.
그래서 제가 그 팔 주년 때 악어님 방송에서 이상, 악어님 이상형 월드컵을 할 때 악녀님이랑 꽃비님 이렇게 나왔는데 그때 내가 아 이건 꽃비님이지 이 한마디 한 것 같다 뒤지게 삐져가지고.
말해. 아, 응. 진짜 나 진짜. 아, 아니 근데 아 진짜 니마 그 늪지대에서 이제 제일 친하다고 하는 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리타, 너블, 핑맨인데 어? 거기서 갑자기 리타는 어 얘 악녀다 이러고 너블이는 막 어 내 막 내 친구다 어쩌고저쩌고 이러고 했는데 혼자서 갑자기 나오자마자 아 이건 꽃비님이지 <laughs> 혼자서. 아니 중령님도 친한데 그러니까 그중에서 제 이제 실제로도 만나서 얘기도 해보고 막 이랬던 사람은 그 세 명밖에 없다 이런 거지.
아 근데
음 솔직히 좀 삐지긴 했어. 근데 개인적으로 막 삐지진 않았는데 혼자 웃기지 마세요.
좀 삐졌다고? 개많이 삐졌으면서?
난 좀 삐졌어. 나 진짜 에이, 좀 삐졌지. 난 그냥 살짝 삐진 정도였는데.
세상에서 제일 삐졌으면서?
<laughs>
나 그렇게 삐진 사람 처음 봤는데. 아 근데 다, 또 다 이게?
응.
나 생일 때 축하한다 안 해줬잖아.
아
나는 나는 생일 때 몇 년 챙겼는데. 난 저번 생일 때,
불쌍한 척하지 마라. 아니 진짜.
난 저번 생일 때 방송 끝나고 새벽 세 시 막차 타고도 갔었는데.
아니 근데 핑맨님 그 아 생일 축하해주고 싶었어요.
네, 네.
아 미안해 미안해.
<laughs> 잠깐만, 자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.
아 미안해 미안해.
아 여기까지만 듣- 생일 축- 어쨌든 장난이고.
내가 잘못했어. 탓이냐? 응.
음, 그러면 악어가 잘못한 걸로 마무리를 할까?
그러자. 그러자.
어.
그럼 다 악어님 탓으로 하는 걸로 하자.
그럼 내가 악어한테 영상 편지하고 끝낼게.
오케이.
악어야, 인생 똑바로 살아.
그렇게 살지 말라 그래.
그렇게 살지 말래, 악녀가.
<laughs> 야, 악녀가.
아싸, 잘 빠져나갔다. 음, 여기서 놀러 온 거 배그 깔렸다.
응, 나와. 들어와.
이제 오줌 싸고 와야지.
아, 진짜 무서워.
진짜 또라이 아니에요? 어, 리타야!
야, 내가 어때서 이예은!
야, 리타야!
야, 너 왜 나 닮았다 하면 그렇게 질색팔색을 하면서 얼굴이 상기돼가지고 그렇게, 어?
야, 아까 얘기했던 건데 왜 이제 와서 그래, 이 멍청아!
야, 예은아, 너 리타 같아 라고 말하면 그게 그렇게 싫어?
기분 나빠.
오, 싫어.
안녕?
난 나한테 이예은 같아 라고 하면 난 기분이 좋을 거야.
너는 언제 왔니?
<laughs> 야, 무시하는데?
나 너, 나 너 포갈기러 갔을 때.
아니, 인사는 좀 받아주면 안 될까?
<laughs>
안녕이랬잖아, 미친놈아.
형, 나한테도 인사해줘, 빨리.
안녕.
나한테도 인사해줘.
코아 안녕?
야, 아니, 핑, 어.
너네 미친놈들이야?
야, 핑맨아, 핑맨아 있잖아.
<laughs>
어. 어?
야, 핑맨아, 핑맨아!
어. 진짜 거려, 진짜 미친.
<laughs>
언제 남겨졌네?
그래서 오늘 배그 하는 거야, 안 하는 거야, 안 하는 거야, 둘이?
아, 못하는 거지.
하는 거야? 다시 깔아, 다시 깔아.
못하는 거지.
야, 그러면 너네 둘이서 휴먼 볼플랫이나 해.
어, 나는, 나는 둘이서 슈퍼 바니맨 했으면 좋겠어.
시, 둘 다 싫으면 어떡해?
둘 다 싫으면 <laughs> 시집가.
응? 어? 뭐야, 저 본인한테 시집 오라 그러는 건가?
결혼할 거면 삼월달에 해주라.
응?
나 삼월달에 심심하거든?
야, 그래, 결혼하면 뭐 해줄 거야?
결혼하면 뭐 해줄 건데?
내가, 내가 냉장고는 해줄게.
어,
야, 나는 콩순이,
우리
잠깐, 얼마짜리, 얼마짜리?
콩순이 세탁.
사백만 원짜리.
<laughs> 아니, 일단, 일단
사백만 원짜리?
사백만 원짜리 해.
결혼. 근데 님들아 죄송한데 님들 인생을 사백만 원이랑 바꿀 수 있어요? <laughs>
<laughs> 아니, 괜찮아.
어, 괜찮은데? 계약제 결혼?
어, 그럼.
도라이,
야, 나도
이혼하면 되잖아.
어, 이혼하면 되지.
해줄게, 나도.
도라이 새끼들아!
아, <laughs> 야, 괜찮은데?
어, 잠깐만, 괜찮은데 결혼한다고 딱 하고 결혼식 딱 연 다음에 돈 땡긴 다음에 이혼.
그래. 그래. 그래, 그래.
어, 하자.
우리 반씩 딱 오십 퍼센트씩. 사기 결혼이 아니고 마음이 안 맞아서 이혼하는 것뿐이지?
아,
이게 막,
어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어, 아니지.
그러면 내가 지금 전화 돌릴게. 일일이.
<laughs>
아니, 핑맨 형을 검색했는데 안 뜨길래 뭐지? 하면서 사랑스러운 차누 형이라고 저장돼 있네.
어머, 어머.
너 나 사랑스러워해?
사랑해? 도대체 어디가 사랑스러워, 제가?
둘이, 둘이 사이 되게.
근데 어, 나도 코아님이라 돼 있다.
헐, 와.
<laughs>
<laughs> 우와.
저 핑맨님으로 지금 다시 바꾸겠습니다.
아!
나이스, 나이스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더 웃긴 건 나도 코아님이야.
나, 나 예은이 뭐라던데 저장됐지? 야, 나 하트 사랑스러운 예은잉 하트인데. <laughs>
아,
와,
어, 뭐야?
어떡해. 우리 진짜 막 약간 죄책감 든다. 되게. <laughs> 코아야, 미안해.
미안해, 코아야. 바꿀게, 지금.
나도 지금 바꿀게.
응.
다들 대가리 박아.
기다려봐.
<laughs> 맞네, 생각해보니까 제가 여기서 막내네요.
아,
<laughs>
맞아.
맞네요. 야.
근데 어쩌라고 이것들아.
오.
<laughs> 우와, 코아 완전 쎄.
<laughs> 완전 쎄.
무서워.
무서워?
아니?
형, 쟤들이 나 안 무섭대.
어? 무서워.
<laughs>
너무 사람 자, 저기 해주는 거 아니에요?
이래서 내가
띄워준다고?
음.
핑맨, 핑맨 형 못, 못 끊는다니까.
봐봐, 말 잘 못하잖아. 내가 완성시켜줘야 돼, 단어를.
<laughs> <laughs>
이해 말도 못한대요. 못하겠.
너보단 잘해.
그래.
넌 확실해. 넌 소리를 내는 거야.
저건 말이라고 할 수 없지.
너 비, 너 비지엠이나 효과음이라고 저장해놔야 돼, 이름.
어, 저건. <laughs>
아, 그게 뭐야?